저는 지금 괌에 와 있는데요. 날씨도 따뜻하고 같이 온 형들 그리고 코치님들하고 즐겁고 보람차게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시즌에 대해서 팬분들도 기대하시는 만큼 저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홈런 군단에서 더 활약할 수 있도록 저도 이곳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천십팔 시즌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에 와서 가장 친해진 김택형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저는 김택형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훈련하고 있는 파세오 야구장이고요. 여기 옆에는 동엽이 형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옆에서는 동민이 형이 운동하고 있는데 막상 하려니까 많이 떨리고 약간 긴장이 많이 되는데, 어, 십팔 년에는 팬분들한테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